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편은 다윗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개인적인 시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했던 다윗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찬양하면서 감사하는 노래입니다. 하지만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열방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말씀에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 그것을 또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삼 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그리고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그리고 칠 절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신자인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체험했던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또 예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주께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데 그 앞에 신들 앞에서 이렇게 나오면 신들 앞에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겠지만 이 신들은 결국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이 섬겼던 그런 신들이죠. 결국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모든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시산점이 무엇인가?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문제로 말미암아서 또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앞에 예전에는 안 그랬죠. 예전 초창기에는 바로 교회를 다닌다, 그 다음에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좀 더 다르게 봤습니다. 좋은 아주 긍정적인 의미로 봤지만 지금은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로 보고 있죠. 그것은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가? 전혀 아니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결국 문제는 우리에게 있고 교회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상당히 위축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향하여서 볼 것인가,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신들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인가, 우리를 감추고 또 피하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신들 앞에서 주를 찬송한다. 우리가 세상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견지할 것인가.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뭔가 어떤 세상적인 부정적인 그런 영향 때문에 우리를 숨기게 만듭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그것은 우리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그 영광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변함없는 분이시고 또 영광스러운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어떠한 태도를 보일 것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인자하심 말미암아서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왜냐하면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결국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아주 담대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님의 말씀, 주의 말씀이 어떠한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예배한다. 여기서 실제로 이제 꿇어 엎드려 하나님 앞에 절하며 경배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이제 의자에서 생활하잖아요. 예전만 해도 다 바닥이라서 어, 기도할 때 꿇어서 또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생활이 바뀌었죠. 하지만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엎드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만큼 위대하시고 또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하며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는데, 왜냐하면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오해하면 안 되는데 주의 모든 이름보다 주의 말씀이 높다, 더 위에 있다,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셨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자신에게 약속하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에 관계됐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했던 다윗이 이제는 세상의 왕들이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모든 열방에 있는 왕들, 가장 높은 자들이죠. 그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하나님의 도를 노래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떤 높은 위치에 있고 권세자들, 그런 사람들이 말을 하면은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어떤 신문적이라든지 또 어린 아이들이 말을 하면은 그렇게 경청하지 않습니다. 이제 올해가 십 년이죠. 그러면은 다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는가, 미국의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는가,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저도 관심 있게 어, 어, 듣는 게 있는데, 어, 저 북한 김정은 무슨 말을 하는가? 거기는 법이죠. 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 경제가 어렵습니다. 좀 살립시다. 이렇게 해도 그것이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북한 같은 경우에는 독재이기 때문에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곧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옛날 왕의 시대에 왕이 하는 것이 법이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의 말씀에 그 말씀을 듣고 그 도를 노래한다는 겁니다. 그분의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바를 온전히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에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우리 신년표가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합니다. 명령은 명령입니다. 맞죠? 뭐뭐 하라 해야 돼요. 어, 이걸 해도 되고 말아도 되고 그게 아니라 그냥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이걸 왜 해야 됩니까? 묻지도 말고 따질 필요가 없죠. 왜? 하나님의 그 명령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보다 다른 세상의 가치관에 더 요동한다는 거죠. 왜? 그게 크게 다가오니까. 하지만 다윗은 알았다는 겁니다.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 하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크기 때문에 왕의 명령보다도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의지해서 달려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무엇인가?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삼 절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환난 때, 어려울 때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자처럼 돌보시고 지키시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시편이 어떻게 보면은 기도와 간구죠. 우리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문제를 놓고 교회의 문제를 놓고 나라 민족을 놓고 기도한다는 것이죠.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응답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기도하는 자의 특징이 나옵니다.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우리는 다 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평생 감기 한번 걸리지 않았다, 이런 분들 없을 것 같아요. 어, 다 감기에 걸립니다. 어. 왜 그랬습니까? 육체가 약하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항상 죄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기, 독감이 안 걸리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다 합니다. 그렇다면 죄로 말미암아서 가장 큰 문제가 죄죠. 이 죄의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 있지만 가장 심각한 이 병은 이 죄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오염시키죠. 관계를 깨뜨리고 교회의 문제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가 되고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에게 강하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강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갈 때 누가 계십니까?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어떤 권사님은 목요일, 목요일도 나와서 기도하고 기도, 금요일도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좀 힘들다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혼자 기도하기 힘드니까 목요일 나와서 함께 우리 어르신들 기도하고 또 금요일 날은 어, 온 교우들이 나와서 기도하고. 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 어떻습니까? 그렇게 모이는 곳에 함께 한다는 것이죠. 새벽에도 모이고 밤에도 모이고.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새벽에만 기도합니까? 아니잖아요. 낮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칠 절과 팔 절 보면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체험한 사람, 환난이 사라졌는가? 그게 아닙니다. 다윗은 여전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그 앞에 여러 어려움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거의 산다 할지라도 또 앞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환난이죠. 그리고 원수들의 분노, 적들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 어려움들 속에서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러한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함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보상해 주신다. 근데 사실 이제 이 원어를 보면은 원래 개역에는 완전케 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왜 보상해 준다는 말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보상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뭔가 사왔을 때 바꿔준다는 건데, 하나님께서 바로 내 곁에서 함께 하심을 통해서 나의 어떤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준다는 것이죠. 나를 완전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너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 날까지 이루실 것이다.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었습니다. 가장 막내 아들이었죠. 그 가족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를 삼았습니다. 왕을 삼았죠. 그런데 그 과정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왕 삼으시면 되는데, 기름 부었으면 바로 왕을 삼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수많은 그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다윗을 왕으로 세웠죠. 그리고 노년에까지도 굉장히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바로 그를 완전케 하셨다. 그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다윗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죠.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죄인이죠. 우리는 죄인입니다. 거듭난 죄인이죠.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공로밖에 없는 거지요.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어떻습니까? 우리의 의가 드러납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이죠.
마땅히 자기는 무익한 종으로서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하나님의 인자가 없으면 버림받을 그러한 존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 것인가? 하나님은 높이 계시지만 낮은 자를 굽어 살핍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죠. 가장 큰 죄가 다른 게 아니죠. 교만입니다. 어, 교만입니다. 어, 언제나 머리를 쳐들고 우리로 하여금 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구하게 하는 것이 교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서 겸손해진다면 말씀 앞에 나올 수밖에 없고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밖에 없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죄 가운데 빠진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그 사실에 감사, 감격 아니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영원한 생명이 너무 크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지 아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 사는 것을 오늘 하늘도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며 크신 하나님, 그 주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앞으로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어, 새해가 시작됐지만 우리에게 닥칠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그러한 믿음과 확신 가운데 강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또한 믿지 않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항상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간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에 그 온전하심과 능력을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닥친 많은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항상 이 믿음의 길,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